여러분, 어둠 속에서 머리 감고 나온 조디입니다. 거실로 나가야 하는데 살짝 두려워요. 왜냐면 제가 쥐덫을 설치해놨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 유럽 집들이 오래된 채 보수관리만 하다 보니 쥐새끼들이 잘 들어옵니다. 근데 성공을 못했어. 아무래도 하루 이틀 더 두고 봐야겠습니다. 쥐가 무섭지만 일어나자마자 한국 시간에 맞춰 업무를 좀 해주고요. 바로 출근 준비 시작합니다. 노트북, 도시락, 물, 비타민 등등 스타트업 시작하고 늘 백팩을 메고 다니는 게 일상입니다. 저도 핸드백을 들고 싶지만 제 백팩 속에 들어있는 꿈과 열정을 포기하지 못합니다. 명언 한마디 던져주고 나왔습니다. 아래층 이웃이 말을
Oh,
Ben je ook nieuwe buurvrouw?
거네요.
sorry, I cannot speak Dutch.
Are you my new neighbor?
I just stay short time.
Short time. Okay.
Yeah, but nice to meet you.
I live here. So yeah.
Here.
If you ever need anything, just okay.
Oh, really? <laughs> Thank you.
<laughs> You.
Yeah.
Oh, so sweet, sweetie. Of course, ma'am. Amazing. 친절함에 감동받은 ENFJ입니다. 이제 20분 달려서 회사로 갈 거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헤이그 카페에 들어와서 아이스 라테 to go 해주고요. 근데 오늘 날씨가 우리 미래처럼 너무 화창하고 난리입니다. 출근했습니다. 여긴 같이 협업하는 우리 파트너사 부동산 사무실이에요. 오자마자 노트북 설치하고요. 바로 업무 시작합니다. 사무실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요런 느낌이고요. 하하. 다들 바쁘죠? 그런데 여러분, 8월 되면 전화기까지 꺼두고 일해요. 며칠 종종 그러하다고 하네요. 하루에 전화가 100통 걸려와요, 여러분. 이메일은 일주일에 한 번씩 용량 관리를 하고요. 네덜란드 현실입니다. 집 구하는 사람 너무 많아. 잠깐 여기서 업무 흐름을 좀 보여드리자면 우리 upsee 플랫폼을 통해 예약이 들어오면 한국에서 팀원들이 고객과 커뮤니케이션을 한 뒤 저한테 서류를 남겨요. 그럼 저는 현지 동료랑 고객의 프로파일 살펴보고 간단히 현재 상황을 checking해요. 그리고 저는 피드백을 남깁니다. 아무래도 제가 지금 현지에 있으니 더 수월하게 집을 구해드리고 있어서 고객도 우리도 happy happy한 상황입니다. 한국에 돌아가는 7월 중순까지 더 힘을 바짝 내볼게요. 화이팅! 점심시간 돼서 도시락 까먹습니다. 이거 뭐 다이어트 식단도 아니고 이따 퇴근하고 술 마시러 갈라서 안주배 남겨두는 센스. 아, 옆에 동료가 말을 거는데요.
My dad actually bought an entire crate yesterday, and you can, if you like them, you can take them home or eat them here.
Okay, thank you.
Yes.
Should I wash?
Yeah, you should. Yeah, it's you should.
<laughs>
It's okay to eat them, but.
아이고, 너무 귀엽죠. 아빠가 딸기를 박스채 사와서 한 명씩 나눠준대요. 여기 부동산 동료들 다들 나눔의 정이 있어서 같이 일하기로 마음먹었는데 제가 사람들 정말 잘 만난 것 같습니다. 열심히 먹으면서 업무 처리를 합니다. <laughs> 오늘은 한국 스타트업 대표가 네덜란드 부동산에서 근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혹시라도 네덜란드에서 집 구하기 고민이시라면 upsee로 오세요, 여러분. 저도 이제 30대 중반이 돼보니까 시간 투자하고 맘고생하면서 결국 좋은 매물 찾는 것보다 투자 대비 아웃풋 생각하고 내가 약한 부분은 도움을 받는 게 똑똑하게 사는 거란 걸 이제야 알았습니다. 먼저 네덜란드에서 유학을 한 선배로서 그 경험 가지고 upsee를 창업했으니까 여러분, 우리 믿고 맡겨만 주세요.
이거 뭐 회사 홍보 영상 같은데 그런 건 아니에요 라고 말 못하지만 누구보다 진심 담은 영상입니다. 저 이제 퇴근해요. 딸기랑 같이. 하하. 퇴근길 날씨 여전히 맑아서 기분이가 좋습니다. <laughs> 그럼 여러분 안녕.